구월 이십일 댁끼리 검색식 복귀 영상입니다. 자, 조금씩 조금씩 수정을 거듭해 가면서 조금씩 보완을 했는데요. 이게 이제 당분간은 지금 이제 시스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기본 조건은 당일 오 퍼센트 이상 상승, 그리고 거래량 칠십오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를 하든 칠십오 퍼센트를 하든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웬만하면은 요 지금 빨강, 파랑, 검정, 다이아몬드 표시 보이시죠? 여기 빨강이 전일비 오십 퍼센트, 파랑이 전일비 칠십오 퍼센트, 검정이 전일비 백 퍼센트입니다. 이게 만약에 빨강, 파랑, 검정 이런 식으로 있으면은 아예 그거는 안 쳐다봅니다. 거래량이 이게 힘이 응축되지를 않기 때문에 그런 거는 패스를 그냥 하고요. 패스를 하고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터질 때는 이렇게 빵 이렇게 터져야지 전체적인 거래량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전일비 백 퍼센트 이상 또는 칠십오 퍼센트 이상 거래량이 동반된 상태에서 추세는 이 봉 이상, 일 봉상에서 이 봉 이상 추세 상승이 일어나야 되고요. 그 상황에서 돌부리 두 개가 떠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힘이 응축됐을 때는 한 개만 떠도 가능은 한데, 근데 이거는 진짜 극초반에, 극초반에만 가능합니다. 여기가 지금 이십칠 분. 자, 일 차적으로 하나만 봤을 때는 여기서도 일단 끌어낼 수가 있고요. 여기서는 일단 전고를 보고 들어가는 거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자, 눌림목 후에, 자, 돌부리 두 개가 원래 아래 꼬리 때문에 여기서도 떴습니다. 여기, 여기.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다시 상승이 일어나죠. 오 점 팔 퍼센트, 오 점 팔 퍼센트 일어납니다. 위에 선이 있기 때문에 저항선이 됩니다. 자, 에이스테크. 자, 에이스테크. 이런 거는 조금 애매하죠. 이렇게 벌어졌잖아요. 벌어졌으니까. 근데 에이스테크 같은 경우에는 요즘 워낙 핫하니까, 핫하니까 좀 지켜봤는데, 자, 칠십오, 제가 그래서 왜 칠십오 퍼센트를 봐야 되냐, 되냐 했는 게, 이런 종목 때문에 그래요.
자, 칠십오 퍼센트 구간이 나오고 나서 여기서 칠십오 퍼센트 같으면은 원래 백 퍼센트는 여기서 백 퍼센트 구간이 떠야 되는데 여기서 떨어졌죠. 그만큼 하루 여기서부터는 여기까지 살짝 들고는 여기서부터는 진짜 거래량 없이 줄줄 흘렀다는 거예요. 역시 눌림목 과정에서는 거래량이 죽는다. 그리고 여기서 일단 칠십오 퍼센트 구간에서 자, 여기와 여기가 해당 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상승이 일어나는 거고요. 케이엠더블유 케이엠더블유 자, 요거는 아쉽게도 오십 퍼센트 구간이 지나서 첫 번째 눌림목이 나왔는데요. 여기서도 자리는 참 괜찮았습니다. 괜찮았는데 일단은 칠십오 퍼센트 구간에서 자, 요거 구간이 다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이 됩니다. 요런 자리는 개인적인 능력이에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자리는 자, 웬만하면은 거래량이 좀 더 들어온 자리, 칠십오 퍼센트 이상 들어온 자리가 좋겠습니다. 그 다음 케이티씨에스 케이티씨에스 케이티씨에스는 오늘 거래량이 진짜 안 들어왔어요. 칠십오 퍼센트가 여기 떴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은 한 시 이전에 검색이 완료가 되어야 됩니다. 완료가 되어야 돼요. 이 거래량 이런 것도 보면은 일단은 뭐 두 개짜리가 떴기 때문에 수익은 나오죠. 근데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언제 주저앉을 줄 모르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모비스. 모비스. 자, 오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구간이 지나서 자, 요 자리가 매매 포인트가 되겠죠. 요런 자리는 그냥 얼른 얼른 들어, 이게 좀 워낙 좀 고가긴 고가인데 일단은 이 자리가 나오면은 무조건 짧게라도 반등은 나오니까요. 이렇게 해서 일단은 상한가까지 간 상태에서 마감이 됩니다. 그 다음 솔리드, 솔리드 칠십오 퍼센트 구간. 자, 여기 요 자리, 요 자리에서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만약에 탈출을 못했다. 매매가에서 깨졌죠. 그러면은 여기 다시 들어줄 때 얼른 본절에라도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거래량이 확 안 터져주면은 이런 세-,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 영풍정밀. 영풍정밀 시작과 한과 동시에 거래량 다 완성시켰고요. 제가 그랬죠? 진짜 극초반에는 요거 한 개만 떠도 가능하다. 대신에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겠죠? 이렇게.
자, 토마토 시스템. 토마토 시스템. 자, 장 초반에 이렇게 거래량이 다 들어왔습니다. 들어왔고요. 백 퍼센트 구간까지 나왔고, 자, 슈팅 구간에서 이제 서서히 눌려 내려오죠. 눌려 내려오는데 여기도 해당 사항이 없었고, 해당 사항이 없었고, 자, 여기에 두 라인, 자, 일 차, 이 차 돌부리 라인이 다 걸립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서 매수를 하시면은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에서도 똑같이 매수 자리가 한 번 더 있었죠. 근데 일단은 여기서 저점이 조금 높아졌기 때문에 올라갈 확률은 좀 더 있었다. 그 다음 팬오션. 자, 팬오션. 자, 여기 앞쪽에서 구간이 다 나왔고요. 여기는 이제 일단 극초반에 하기 때문에 저 한 개로는 만족이 안 되고요. 두 개를 만족을 시켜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이 점 몇 프로. 최고가 하면은, 자, 여기가 최고가 이 퍼센트 조금 넘네요. 그죠? 그리고 저가의 매수가 되기 때문에, 자, 안 깨죠. 그리고 혹시 시간 내에 어떻게 되었는지 볼 수 있나요? 시간 내에 어, 살짝 양봉으로 돌렸네요. 이런 식으로 지켜주는 게 다음 날도 좋은 결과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서남. 자, 백 퍼센트 구간 나왔고요. 여기가 아마 아래 꼬리 때문에 터치는 됐을 겁니다. 터치는 되었을 거예요. 열한 시 십육 분 터치가 안 됐나요? 열한 시 십육 분. 네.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는 아니고요. 여기는 터치가 안 됐네요. 안 됐고요. 열한 시 십육 분쯤에 터치가 되어 가지고 이렇게 상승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터치가 됐어요. 아래 꼬리 때문에 십육 분에 여기서 여기서도 똑같이 한 번 더 자리가 있었죠. 할 수 있는 자리. 뒤에 이런 거 뒤 한시 넘어가는 거는 일단 패스합니다. 오후장은 거의 조정 나올 확률들이 많기 때문에 치고 올라가는 자리 종목은 별로 없어요. 몇 종목 안 됩니다. 하잉크 코리아. 자, 백 퍼센트 구간 나와줬고요. 여기 구간의 아래 꼬리에서 여기서 한번 터치가 일어났습니다. 터치가 일어났고요. 터치가 일어났고, 그리고 올라가는 자리가 이렇게 됩니다. 여기를 눈으로 보고 있으면은 완전하게 안 닿아도 살짝 미달이 돼도 괜찮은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래 꽃대 툭 치고 내려가고 툭 치고 내려가고 이런 상태가 생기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추세선을 꺼가지고 오후장에는 이 추세가 깨고 내려갔잖아요. 여기서는 더 이상 매매를 안 합니다. 이 추세 속에서만 매매를 하는 거죠.
엑스게이트. 자, 오, 칠, 십, 백 퍼센트 구간 나왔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돌부리 자리, 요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자리. 그리고 자, 슈팅 이십육 퍼센트. 그 다음 에코바이오. 자, 에코바이오 여기서 자 만족을 다 했죠. 백 퍼센트 구간 나왔고요. 오 퍼센트 구간 통과했고요. 여기서 한번 샀는데 조금 눌림목은 있었지만은 칠 퍼센트 정도 상승. 그 다음 금양 그린파워. 자, 백 퍼센트 구간이 나왔죠. 나왔으면 여기서 조정이 이루어져야지 매매 타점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슈팅을 쏴버렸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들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더 이상. 자, 이것처럼 이런 거 보세요. 자, 거의 백 퍼센트 나오는 구간이 거의 정점이 돼야 되죠. 그리고 눌림목이 나오죠. 자, 여기 돌부리 두 개 떴죠. 뜨니까 자, 이렇게 오릅니다. 물론 여기까지는 못 보죠. 여기까지는 못 봅니다. 여기만 해도 충분하게 만족을 하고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한번 꾸며 봤습니다. 자, 거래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거래대금을 하니까 조금 좀 안 넘어, 안 맞는 부분들이 있어 가지고 거래대금을 이거, 이걸로 거래량 비율로 체인지를 했고요. 체인지를 했고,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포지션이 좀 맞아 떨어지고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에 뭐 한 열 종목 정도만 띄워가지고 그 안에서 단타 열심히 하면은 충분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겠더라고요. 뭐 수익도 충분하게 내는 부분도 있고, 제가 요즘 이거 여러 가지 대입을 해가지고 최상의 조건을 찾는다고 하다 보니까 완벽한 거래는 하지를 못했는데, 일단 또 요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단타 열심히 해가지고 데이터를 좀 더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비가 좀 많이 오네요. 자, 내일도 성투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